양지은 X 정동원의 엄마가 딸에게 무대가 100만 뷰를 돌파했다. 지난 3월 13일 정동원 TV 유튜브 채널에는 정동원 X 양지은, 엄마가 딸에게 사랑의 콜센터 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영상 속 미스터트롯 TOP6 정동원과 미스트롯 2 진 양지은은 엄마가 딸에게 무대를 선보이고 있다. 두 사람의 훈훈한 가창력은 네티즌들의 시선을 끌었다. 이에 해당 영상은 3월 22일 기준 100만 뷰를 돌파했다. 이러한 기록은 그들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한다. 지난 12일 TV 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에서는 양지은과 정동원이 듀엣곡을 선보였다. 앞서 양지은은 미스터트롯 원픽으로 정동원을 꼽으며 애정을 드러낸 바 있다. 이에 두 사람의 듀엣 무대에 기대가 모아진 상황. 이들은 양희은의 곡 엄마가 딸에게를 선곡해 무대로 나섰다. 두 사람은 엄마가 아들에게로 개사해 부르며 감동을 안겼다. 또한 정동원은 래퍼로 변신해 안정적인 랩을 선보였다. 이에 네티즌들은 영상을 하루에 몇 번씩 보고 있답니다. 부모님이 생각나는 곡, 두 가수님들이 멋진 무대 꾸며주셔서 기쁩니다. 우리 동원군은 누구와 듀엣을 해도 화음을 잘 맞추어 명곡을 만들어버리네요. 노래랩 너무 잘했고 모습도 어느덧 많이 자란 것 같아요. 등의 반응을 보였다. 방송 후 JTBC 엔터테인먼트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된 해당 영상은 1일 오후 1시를 기준으로 조회수 1000만 뷰를 돌파했다. 유튜브 채널 정동원 TV에 업로드된 해당 영상은 22일 오전 10시를 기준으로 조회수 102만 8,060회를 보이고 있다. 한편 사랑의 콜센터는 TOP6가 특정 시간 동안 전국 각지에서 걸려온 전화를 통해 신청자의 사연과 신청곡을 받은 후 그 자리에서 즉석으로 신청곡을 불러주는 실시간 전화 노래방 형식의 프로그램이다. 사랑의 콜센터 46회에서 공개된 곡들은 지난 16일 낮 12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됐다.
이번 앨범에서는 타이틀곡으로 선정된 미스터트롯 TOP6와 강태관의 그대여 변치마오를 비롯해 총 9곡이 수록됐다. 이어 미스트롯 2 TOP7 위 돌리도, 미스터트롯 TOP6와 강태관의 남행열차, 장민호와 김다현, 김태연이 부른 짝짝꿍짝, 정동원, 양지은의 엄마가 딸에게 가 실렸다.